예, 아, 제가 말이 너무 버벅거려서 아무래도 이건 제 영상을 그 이 부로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이, 지금 이 좀 전에 다시 찍은 영상은 이 부고요. 예, 천천히, 천천히가 아니라, 예, 그, 어서 빨리 편집을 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코로나 시대에다 또 중고등학생들한테는 질풍노도의 시기겠지만, 질풍노도의 시기겠지만 학생들 그러지 맙시다. 물론 그대들도 영웅심리가 있고 그 그때만 우쭐대고 싶은 그럴 때가 있겠지만 그게 막 지나면서 뭐 제가 좀 얼굴이 동안이고 착, 좀 착하고 인상 좋게 생겼다고 만만하게 보는데 그래서 안 돼요. 학생들. 학생들, 학생이 그렇게 하다 보면 학생도 나중에 내 나이가 됐을 때 그 똑같이 한번 당해보세요. 그 기분이 어떤지 그들도 느끼게 될 겁니다. 예, 학생들. 저는 학생이 아니니까 학생들이라 부르는데 아무리 질풍, 아무리 질풍노도의 시, 시기라 하겠지만 그래도 지나간 사람을, 지나간 사람들을 아무리 만만하게 보이거나 얕아 보인다고 그렇게 막 무시하고 그런 언행으로 말하는 거 하면 안, 안 됩니다. 제가 무조건 안 된다는 말을 하는 건 그 여러분도 알, 학생 어제 그 친구들도 만약에 제 영상을 지금 보게 된다면 그 뭔가 좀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예, 꼭, 아, 오늘 딱 그 이번 영상에 말 좀 제가 많이 버벅거리는데 생각도 이렇게 말하면서 끊기는 바람에 좀 못 나가는데, 예, 학생들, 예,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진정한 진, 진정한 도덕이 뭔지, 진정한 품행이 뭔지 바르게 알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어, 이제 후에도 기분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래서 그게 어린 학생들까지 그렇게 무시당하고 하는데 많이 기분 나빴는데, 그래서 제가 만만하게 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제 흠이죠. 예, 그래서 전 이렇게 약하고 약하다고 이렇게 어린 학생들한테 무시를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제 나이 사, 사, 사십이고 내년이면 마흔한 살인데 마흔한 살인데 그래도 굴하지 않고 꼭 싸우, 싸우거나 싸우려고 힘을 키우는 게 아니라 정신도 강하고 몸도 강하고 해서 그 어떤 누구도 저를 얕아보지 않도록 열심히 운동하고 몸을 키워서 강한 사람으로 태어나겠습니다. 후이TV 화이팅! 여러분 감사합니다.